네, 이번에는 그 IK Spline Handle을 활용해서 rigging하는 것 중에 뭐 애니메이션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Deformer를 활용해서 움직임을 주는, 네, 그런 방법을 한번 좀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브제가 이렇게 뭐 이것도 뭐 꼬리라고 생각하셔도 좋고요. 네. 여러 가지 그 동물 유형 중에서 꼬리가 있는 부분들이 있죠. 네. 역시 IK Spline을 가지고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reate Joint로 해서 뭐 이쪽에 이제 그 body 부분의 뼈라고 생각하고 뭐 이렇게 일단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만들었어요. 자, 그리고 뭐 여기서 직접 IK Spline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에 들어가시면은 3으로 해서 좀 부드러운 커브가 만들어지겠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요거를 건너뛰고 만들었기 때문에 이 커브는 여기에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네. 자, 오브제는 조금 hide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H에서 자, 요게 이제 커브죠. 예, 커브를 만들었고, 물론 component mode에 들어가서 이러한 포인트를 가지고 클러스터로 연결해서 컨트롤해도 되겠죠. 이번엔 Deformer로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Perspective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자, Deformer에서 non-linear 이 bend, 뭐 sine 요걸 이용해서 뭐 rigging 하도록 하죠. 자, 먼저 bend 한번 볼게요. Bend, 예, bend를 설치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bend는 이제 웨이브 이렇게 크게 bending 되는 거죠.
자, 여기 보면은 curvature를 살짝 한번 올려서 위치를 선정을 해야 되겠는데요. 로테이션 한번 볼게요. 요 값으로 내려야겠네요. 예, Z 값이네, Z 값. 예. Z 값으로 해서 내려서, 예, 내리고, 그리고 이동을 하죠. 이렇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예, 이동 가능하죠. 예, 그리고 이 attribute들 high bound 값을 제로로 주면은 끝에가 움직이질 않아요. 그리고 이 값을 또 더 늘려주면은 이렇게 더 늘어나죠. Curvature에서 자, 이렇게 꼬리라면 이렇게 위아래로 할 수도 있죠. 예. 그리고 Y 값으로 <clears throat> 90으로 <clears throat> 90 정도 놓으면은 이게 바닥, 예, 수평으로 curvature 만곡이 이루어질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꼬랑지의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가 있겠네요. 네. 여기서 여러분들 envelope이라고 이제 많이 나오는데, envelope을 이거 0과 0인데 제로로 넣으면은 전혀 그래도 되네요. <laughs> 꺼질 줄 알았는데 그냥 들어오네요. Blend에서 설치할 때, blend shape에서 설치할 때는 요걸 0으로 놓고 작업을 해주시는 게, 그리고 설치했다가 다시 envelope 켜주신다 생각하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됐죠. 자, bend하고 또 sine도 한번 설치한다 그랬죠? 예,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브를 선택해주고 Deformer에서 nonlinear의 sine의 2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사인도 설치했을 때 sine의 파라미터, attribute들이 보시면은 envelope이 있고 또 amplitude에서 자, wave length 값을 이거 조금 넣어줘야 되나요? 아, 예. 자, 요게 그 사인의 곡률의 값을 보여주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그 length, wave length를 해서 어느 정도 할 건가 그렇게 됐어요. 이 정도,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이 정도. 그 다음에 offset은 이게 이제 흐름이죠. 자, 이것 또한 또 이 gizmo를 좀 여기에 맞게끔 또 내려놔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내려놓고 또 필요하면은 요것도 이쪽으로 여기 시작하는데 여기 갖다 놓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high bound를 제로로 두면은 요게 앞으로네요. 요건 2로 놓고 그리고 low bound를 제로로 놓으면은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예, 요렇게 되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bend를 curvature를, 자, bend의 curvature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커브가 bending이 안 되죠. 예, 그것은 아까 제가 초대한 대로 이 envelope이 꺼지면 그래요. 예, envelope을 켜주시면 아마 될 겁니다. 예, 이렇게 되죠. 예, 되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사인을 뭐 아예 꺼주는 방법으로 해서 꺼줬다가 bend로 할 수도 있고요. 네, 여러 가지 뭐 방법은 이걸 이제 컨트롤러하고 연결해서 또 조작할 수도 있겠죠. 자, 두 개가 설치돼서 뭐 polygon을 좀 꺼내보죠. <clears throat> Shift H에서 꺼내주고, 자, bone Bone의 hierarchy하고 요거하고 선택해서 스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킨을 하면은 Bend, 네, 잘 되죠? 네, 잘 됩니다. 예, 잘 되고 offset에서 아, 이것도 껐죠. Envelope을. 네, envelope 다시 켤게요. 그래서 offset을 해주면은 이렇게 잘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deformer를 이용해서 뭐 간단하게 rigging을 애니메이션을 처리해 주는 방법, 네, 그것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